자, 첫 번째 달려보죠. 자, 흉기 살인 기사 검색했답니다. 이 대전 초등생 김하늘 양을 잔혹하게 살해한 40대 교사 명 씨. 모두가 예상했듯 역시나 계획 살인인 듯 싶습니다. 자, 명 씨가 하늘 양을 살해하기 전에 인터넷에 범행 도구를 검색했다고요.
이 가해 교사의 범행 동기 또 계획 이 부분을 살인 사건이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 확인하기 위해서 이 휴대폰하고 지금 PC 같은 것들을 압수수색을 했었는데 특히 검색 기록들을 좀 확인해 보니까 범행 도구를 이 사건 발생 며칠 전부터 검색을 했다고 합니다. 범행 도구를 검색을 했는데 그 범행 도구가 실제로 사용한 흉기로 사용한 도구로 밝혀졌고 이 같은 기간 이 포털 사이트에서 살인 사건 관련 기사도 수차례 검색했던 걸 조사가 됐습니다. 결국은 이저것 이 조사를 바탕으로 하면 이 계획 범행에 무게가 좀 실린 상황이고 다만 지금 가해자가 중환자실에 있습니다. 가족 면회도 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경찰 조사를 못 하고 있고 그러니까 수사가 조금 오래 걸릴 것 같고요. 그거하고 별개로 대면 조사가 나중에 이루어지기 전이라도 중간에 수사 결과는 발표한다고 합니다.
예. 자, 지금 뭐 산소 마스크를 쓰고 있다던데 아무튼 오늘 더 충격적인 사실이 전해졌습니다. 명 씨가 범행 이후 치료를 받으면서 막 소리를 내면서 웃었답니다. 자, 박 교수님이 첫날부터 우리가 이 소식 전할 때 우울증보다는 그냥 반사회적 인격 장애, 사이코패스 성향이 더 보인다 했는데 이 정도면 진짜 좀 그런 거 아닌가요?
아, 네. 이 교사 명 씨가 범행 이후에 흉기를 자해를 했는데 목 부분에 부상이 깊어서 출혈이 심한 상태인데 치료가 지금 뭐 시급하니까 응급실로 실려갔죠. 그래서 치료를 받는 와중에 갑자기 소리를 내면서 웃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그 명 씨가 현실 지금 인식 능력도 떨어지고 그 뭐 당연히 하늘이의 죽음에 대한 책임감이나 공감 능력도 떨어지고 또 본인이 범인이기 때문에 느껴야 되는 두려움이나 공포도 느끼지 잘 못한다고 봐야 될 거기 때문에 단순히 우울증으로 보기는 무리가 있고 우울증보다는 좀 훨씬 심각한 정신병에 가까운 것으로 봐야죠. 그러니까 정신병에 가까운 혹은 정신병의 증상 또는 반사회적 성격 장애에 연결된 사이코패스 성장 이런 걸로 좀 더 심도 있게 보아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인정사정없이 쌩입니다. 자, 지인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중에 끔찍한 사고를 당했다는 사반가족의 제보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한 남성이 검은 차를 막고 저렇게 서 있는데요. 이때 차가 뒤로, 자, 남성이 팍팍 치면서 막아보지만 그대로 쭉 밀고 밀고 두드리지만 밀고 쭉 갑니다. 그냥 꾹. 자, 다른 사람, 아이고 세상에. 지금 두 사람이 쓰러져 있어요. 자, 두 사람이 막는데 그러든지 말든지 그냥 쉥 가버립니다. 아니, 사람을 아주 밟고 지나가려고 작정을 한 거 아닙니까, 이거?
네, 지난해 12월 서울 강남구 논현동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제보자가 지인과 밥을 먹고 가고 있는데 갑자기 뒤쪽에서 차가 살짝 부딪혔다고 합니다. 차에는 20대로 보이는 여성 2명이 타고 있었는데요. 제보자가 왜 그러세요라고 했는데 여성 운전자가 창문을 살짝 내리더니 당신 보험 사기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다짜고짜 따졌다고 합니다. 이 제보자가 바로 차량 뒤로 가서 번호판을 촬영을 했는데요. 운전자는 그대로 차를 몰고 도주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보자와 지인이 약 200m가량 쫓아갔고 인파 덕분에 붙잡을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운전자가 이번에는 지인을 차로 부딪히고 다시 도주를 했습니다. 제보자는 쫓아가서 앞을 막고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하지만 운전자는 제보자를 밀고 도로로 갔고요. 제보자는 도로 중간까지 끌려가다가 결국 넘어지면서 가해 차량을 놓쳤습니다. 한 외국인 여성이 지나가다가 보고 달려와서 이 제보자를 도와주려고 했지만 같이 넘어졌다고 하고요. 제보자는 팔꿈치가 찢어지고 허리에도 통증을 느끼고 있고 차에 치였던 지인은 뒤로 넘어지면서 뇌진탕 소견을 받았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외국인 여성도 손가락이 부러졌다고 합니다.
아이고, 외국인 여성분이 저걸 도와주시려다가. 자, 손 변호사님, 도대체 무슨 사정이 있었기에 저런 짓을 한 거죠?
네, 제보자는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경찰로부터 이런 얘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여성 운전자가 이렇게 말했다는데 제보자가 위협을 해서 무서워서 도망간 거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경찰로부터 들었다는 건데요. 그런데 제보자는 이 이야기에 동의할 수 없다고 해요. 당시에 사진을 촬영하는 동안에 도주를 했고 또한 영상을 다시 보더라도 10초 만에 도망간 거다. 따라서 운전자가 거짓말을 한 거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좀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사건 발생한 지 2달이 지났는데 수사가 빠르게 진행되지 않고 있다.
예.
여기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경찰이 상대방이 변호사를 선임해서 처리가 좀 늦어지는 거다라고 말을 했다고 주장을 하는 건데요.
아하.
만약 이렇다면은 그냥 단순 순수히 피해자라고 해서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법률가의 좀 조력을 받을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현재 이 제보자는 허리 통증 때문에 2달 동안 일도 전혀 못하고 있고 또 이제 병원비도 이제 부담하는 것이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아파트 향해 풀스윙입니다. 제목만 봐도 딱 느낌 팍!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아파트 화단 안에 서 있는 저 남성, 옆에 매트를 깔고 폼을 딱! 설마 안 돼! 아, 시원하게 골프채를 저렇게 딱 휘둘러서 나무에다 그냥 팡 맞춰버립니다. 아, 자, 더 큰 문제는 여기가 바로 사람들이 막 지나다니는 아파트 후문 바로 앞이었다는 거. 제발 사건반장 좀 챙겨보란 말입니다. 자, 박 변호사님, 일단 폼부터.
엉망입니다. 엉망이요. 어프로치 연습을 한다고 보이는데 지금 폼 할 때 뭐 제가 뭐 지적할 건 아니죠. 좀 보이죠? 완전히 고개가 돌아갑니다. 저렇게 칠 바에는 안 치는 게 낫고요. 제대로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시는 게 오히려 바람직한데 아파트고요. 이 제보자 아내가 이제 제보자가 들었던 바에 따르면 2주 전부터 밤낮을 가리지 않고 딱딱 거리는 소리가 났다 그래요. 그래서 나중에 뭔 소리냐고 밤에도 났습니다.
아이고, 밤에도
열심히 하는데 폼은 안 좋아요. 엉망입니다. 자, 그래서 밖에 나가 보니까 저런 골프하는 60대 어떤 남성이 골프를 하고 있어가지고 결국은 이 관리실하고 같이 가서 이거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러니까 결국 미안하다고 하긴 했는데 미안할 게 아니고요. 저 장소면 못 치잖아요. 못 치는 사람도 이게 약간 이게 용어를 생크라고 그래요. 잘못 맞으면 다른 쪽으로 튈 수가 있어요.
맞아.
그러면 차량이나 사람한테 손상이나 신체 상해를 가할 수 있거든요. 실력이 없는 사람은 연습장으로 가라. 저기서 하면 더 망가진다. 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좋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문제적 트럭입니다. 자, 도로에서 만난 위험천만한 트럭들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저 앞에 커다란 트럭. 아, 이거 옆 차선까지 막 넘으면서 아슬아슬 달립니다. 자, 그런데 적재물이 커도 너무 크다 싶었는데, 자, 가까이 가서 봤더니, 예, 한번 볼까요? 짠! 눌린 햄버거 마냥 양옆으로 쭉 짐이 차선을 넘어서 팍! 손 변호사님, 아니 뭐 내 옆으로 차 지나가지 말라는 겁니까, 이거?
네. 일주일 전이죠. 지난 12일에 제보자가 평택의 한 도로를 지나가다가 저 장면을 목격을 하고 이제 촬영해서 제보한 건데요. 그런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제보자가 운전자가 아닙니다.
응.
네, 보조석에 앉아있던 제보자가 촬영을 한 거니까 촬영에 전혀 문제가 없고요.
예.
저 차량에 실려있는 적재물이 이제 나무로 된 목재 팔레트입니다. 이제 예전에 팔레트라고 하죠.
아이고.
네, 업계에서는 이게 무거운 물건 올려가지고 지게차로 옮기기도 하고 할 때 쓰는 그런 목적의 이제 물건인데 사실 이게 넓이가 너무 넓어요.
예. 아, 넓어.
그래서 이 차선의 그 차로의 폭보다 네네.
저 옆에 차. 아이고, 예.
그래서 실제로 바로 옆 차로로 주행하던 차량 같은 경우에 빠르게 갈 수가 없습니다.
당연하죠.
네, 그래서 저 트럭의 속도에 맞춰가지고 졸졸졸 따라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도로가에 여러 가지 구조물도 있고 또 물건들이 있는데요.
맞아요.
자칫 그거를 충격했을 경우에 뒤로 날아오잖아요.
예.
그렇다면은 뒤에 따라가던 차량에게도 큰 여러 가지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었던 상당히 좀 위태했던 상황이고요. 저렇게 물건을 싣고 가는 것 자체가 도로교통법 위반입니다.
예. 자, 이번에도 제보해 주신 영상 만나보시죠.
자, 앞서 달려가는 트럭도 주목해 주세요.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데요. 아, 저거 뭐지? 그렇습니다. 화물칸 문을 활짝 연 채로 주행 중. 끈을 또 팔럭팔럭이면서 위험천만한 운행 중. 자, 운전자는 이걸 아는지 모르는지 그렇게 한참을 무. 자, 저 덜렁거리는 문에 옆차 쾅, 적재물 쏟아져서 쾅. 그럴 수 있잖아요.
네, 너무 위험했죠. 이게 바로 어제 충북 음성군의 한 도로에서 찍힌 사진인데요. 보시다시피 화물차의 짐칸이 열린 상태로 지금 뭐 속도를 내서 달려가고 있는데 저 운전자는 저거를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빵빵 거려줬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모르는 것 같았다. 근데 저 문이 중간중간 탕탕 하면서 닫혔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속도가 붙어 있으니까요. 그런데도 이제 몰랐는지 정확히 알면서도 그냥 갔는지는 모르겠다고 제보하셨습니다. 어쨌든 짐칸에 있는 물건이 안 떨어져서 다행이고요. 저거 만약 떨어져서 뒤에 있는 차 뭐 앞유리라도 깬다거나 아니면은 사고라도 난다면 누가 책임지겠어요. 큰일 날 뻔했으니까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니까요. 자, 좋습니다. 마지막 사연으로 가볼게요. 예, 제가 눈치가 없었나요? 자, 집단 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제보해 주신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20대 딸에게 꾸지람을 들은 50대 여성입니다. 최근에 딸과 함께 지하철을 타는데요. 짐이 많아서 엘리베이터를 이용했는데 할아버지 한 분이 타고 계셨고 그 뒤에 저희가 탔습니다. 그런데 문이 닫히려는 순간 아주머니 두 분이 엘리베이터를 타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른 열린 버튼을 눌렀는데 갑자기 할아버지가 그걸 왜 눌러요? 그냥 놔두지 이러면서 화내듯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바쁜 상황인데 저 때문에 늦어져서 그런가 싶어서 얼른 닫힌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랬더니 또 그냥 가만히 냅둬요. 왜 자꾸 눌러요? 이러시면서 꾸짖으시더라고요. 내릴 때까지 내내 다그치셨고 너무 당황스러워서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딸도 한마디를 하더라고요. 누군가에게 선을 베풀려면 엄마 혼자 있을 때 해. 민폐가 될 수 있어. 남한테 그걸 강요하지 마. 이러면서요. 딸의 말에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게 강요인가? 요즘 젊은 세대의 생각인가 싶었거든요. 제가 정말 괜히 도와주려고 한 건가요?
자, 그렇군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Time 유튜브 JTBC 뉴스 채널 사건반장 독립 채널에서 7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신데요. 채팅창에 OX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사연자 엄마입니다. 어머머머, 다 이놈의 지집애 말하는 것 좀 봐. 그 노인네가 나한테 막 뭐라고 해댈 때 엄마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 할아버지, 우리 엄마 언제 봤다고 큰 소리야. 남들 배려해주는 게 뭔 잘못이라고 하면서 소리라도 지를 줄 알았더니 세상에 그 노인네랑 한패가 돼서 애미를 나무라고 앉았네. 아이고, 다 이놈의 그 시대에 진짜 확 동그라미.
아, 예, 좋습니다. 우리 박 교수님 믿어요. 자, 다음 딸입니다. 엄마, 박상희 여사, 나랑 엄마만 타고 있었으면 나도 오케이지. 근데 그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아, 자기 투명인간 취급하는 느낌일 거 아니야. 미리 양해라도 구하든가. 저 멀리서 오는 사람들 때문에 굳이 거의 다 닫힌 그 엘베문을 또 열어주고 앉았어. 엄마 입장 이해는 가는데 그 할아버지는 괜히 덩달아서 선함을 강요받은 거 아니냐고 X. 아, 교수님하고 왠지 좀 이따 작별을 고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손 변호사님.
네, 엘리베이터 안에 타고 있을 때 밖에서 누가 뛰어온다. 근데 매정하게 닫힌 버튼을 누르는 것도 문제고 기다리는 것도 문제고 열어주는 게 사실 이거는 사회적인 합의가 이미 이루어진 사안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관습법에 가까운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런 때 또 설령 그렇게 동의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딸 입장에서는 엄마가 누구한테 핏잔 들으면은 엄마 편을 들어줘야죠. 예, 엄마 편을 들어주지 않으면 엄마한테 나중에 혼나도 사실 이거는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무조건 식구편부터 들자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피는 못 쏘, 그러니까 물보다 피가 진하다.
이 뭐라고요?
예.
몇 초 걸립니까? 뭐 1분 걸립니까? 이 뭐라고 이걸 이 난리를 칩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이 할아버지는 뭔가 짜증이 나 있어요. 그리고 다른 뭔가 잔소리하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좀 발현된 거라 좀 보거든요. 이 뭐라고요? 2초 걸려, 2초. 뚜묵 열리고. 이게 뭐라고 이거를 화를 냅니까? 기분 나쁘게. 그리고 뭐라고 엄마한테 잔소리 합니까? 뭐라고?
그러니까.
뭔데요?
자, 백다혜 아나운서.
아니, 보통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하면 당연히 열린 버튼을 눌려주잖아요. 이렇게 모르는 사람한테 화를 냈던 할아버지도 좀 이해가 안 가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엄마 편을 안 들어준 딸이 조금 괘씸했습니다.
다 해.
네. <laughs>
자, 박 교수님.
네, 네.
아, 진짜 궁금합니다.
네, 지금까지만 들어보면 저는 나쁜 사람이죠. <laughs> 네.
맞아요.
그런데 제가 이거를 한 번 생각하고 두 번 생각하고 세 번 생각하고 몇 번 생각을 했어요. 근데 간단하게 생각하면 그래, 뭐 누군가가 앞에 서 있으면 열어주면 좋은 거죠. 저도 열어줍니다. 그런데 일단 딸의 생각을 한번 공감해 보자라는 거예요. 근데 딸도 열어주지 말자라는 것이 아니라 어떨 때는 이렇게 누군가가 엘리베이터에 있으면 그 엘리베이터에 있는 사람이 바쁜 일도 있을 때는, 그리고 그 할머니들이 저기서 뛰어온 것도 아니에요. 그냥 천천히 와서 쓰신 거예요. 굳이 열면 밖에 있는 분한테는 친절함이 되지만 앞에 안에 있는 사람한테는 불쾌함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한 거고, 또 어머니께서 요즘 MZ 애들이 다 이 모양인지 정말 충격받았다고 하셨는데 그 딸도 늘 이렇게 하는 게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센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걸 것 같고 이 딸도 어쩔 때는 뒤에서 이제 할아버지가 엄마 욕을 하니까 자기도 속상해서 엄마 편을 나름대로 또 든 얘기입니다. 엄마 그렇게 좋은 일 하면서 욕먹지 마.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시도 때도 없이 그렇게 좋은 일 하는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야 라고 얘기했고 그 딸도 그렇게 늘 닫고 이렇게 매정하게 생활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문제가 제가 뭐 그 제 경험이 <laughs> 죄송한데요. 좀 급한 일이 좀 있어서 닫다가 걸린 적이 있거든요.
아,
다가오고 이제 닫다가 <laughs> 그런 경우는 잘못된 거예요. 다가오는 걸 막 닫아요. 이 사람들 태우면 내가 늦어질 것 같아서.
맞아요.
그런 잘못된 거지만 열어주는 거가 뭐라 하는 거는 저는 좀
아니, 저는 그 엄마가 잘못했다는 게 아니고 엄마는 잘하셨어요. 따뜻한 마음으로 매너를 지킨 건데 딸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엄마 생각도 다 틀리지 않았지만 딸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고 저는 딸이 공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딸은 그냥 그렇게 살아알면 좋겠어요. 그냥 조용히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laughs> 잔소리 하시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잔소리 아니에요.
자, 알겠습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요.
네, 무기마루님, 열림 누르는 게 예의죠 라고 하셨고요. 콩순이세이님, 세상이 너무 각박하네요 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초코님은 지하철 엘리베이터가 다시 닫히면 오래 걸려서 그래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군요.